여러분들은 입을 때마다 이건 참 잘 샀다 하는 그런 아이템 있으신가요? 저도 입을 때마다 너무 잘 샀다고 생각하면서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아이템들이 몇 개가 있는데 오늘은 그중 하나인 이 토이즈맥코이 치노 팬츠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얼마나 만족을 하냐면요, 이제 이 바지를 잘 입다가 해져서 못 입게 되면 똑같은 걸 또 사서 또 입어야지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이 바지를 만족하면서 입고 있습니다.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데님 같은 거는 엄청 만족하면서 입을 때마다 기분 좋게 입어도, 아, 이 데님이 워싱이 많이 빠져서 해져서 또 다른 데님을 입어야 될 때 똑같은 모델을 다시 구매하고 싶다는 생각은 안 하고 또 다른 브랜드의 다른 모델을 입어봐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데님 같은 경우는 같은 걸 사야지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거의 없는데, 이제 이 토이즈맥코이 치노 팬츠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만약에 단종 루머라도 돌면 한 세 장까지는 사재기 해놓을 의향도 있습니다. 이제 지금이랑 같은 사이즈로 두 장, 또 살찔 거 대비해서 한 치수 큰 걸로 한 장 해갖고 세 장까지는 구비해 놓을 의향이 있습니다. 이제 되도록이면 단종이 안 됐으면 좋겠죠. 아무튼 이 바지를 사서 입은 지 지금 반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새 제품을 갖고 와서 뜯어보면서 리뷰를 하는 그런 영상보다는 이제 반년 정도 입으면서 제가 느낀 점을 리뷰하는 반년 착용 후기 정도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반년 동안 굉장히 자주 입은 바지 중 하나라서 사실 오염도 좀 되고 했긴 했는데 그것마저 즐기고 있습니다. 사실 이 치노 팬츠의 뿌리는 군복이니까요. 제가 예전에 이 바지를 구매하기 전에 치노 팬츠를 살라고 다른 브랜드의 여러 모델들을 되게 많이 찾아봤었거든요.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치노 팬츠를 좀 부드럽고 포근한 느낌이나 드레시한 느낌보다는 탄탄하고 workwear에 가까운 그런 느낌을 주면서 또 너무 workwear에 한정되지 않는 그런 스타일의 치노 팬츠를 좀 찾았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workwear스러우면 이 범용성이 조금 안 좋기 때문에 범용성도 생각을 해야 되니까 workwear 느낌을 두 숟가락 정도 넣고 조금 범용성도 끌어올리면서 탄탄하면서 약간 그런 이상적인 그런 치노 팬츠를 원했다고 볼 수 있겠죠. 근데 사실 이 단단한 느낌의 workwear 느낌이 나는 치노 팬츠는 찾기가 쉬웠는데 통이 확 커지거나 하면서 너무 workwear스러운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딱 원하는 그런 느낌을 주는 그런 핏의 chino를 찾기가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러던 와중 토이즈메코의 치노 팬츠를 봤는데 아, 이거다 싶더라고요. 일단 바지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하자면 대탈주라는 영화에서 스티브 맥퀸이 입었던 치노 팬츠가 있는데 그걸 이제 토이즈 맥코이라는 유명한 복각 회사에서 이제 영화사에서 라이센스를 사서 그 대탈주라는 영화에 나왔던 그 바지를 복각한 그런 제품입니다. 일단 사이즈감을 말씀드리자면 제가 키가 백팔십삼에 몸무게가 팔십삼, 팔십사 왔다 갔다 하는데 지금 삼, 사 사이즈를 입고 있습니다. 허리 살짝 여유 있고요.
뭐 허벅지나 전체적으로 여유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제 제일 만족했던 거는 단단한 느낌의 원단감과 핏입니다. 일단 이 원단이 단단하기 때문에 이 스트레이트 핏의 각을 잡아줍니다. 일명 면바지라고 불리는 바지들은 좀 부드럽고 촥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딱 바지가 각이 잡혀있기 때문에 저는 그 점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각을 잡아줌과 동시에 이 두꺼운 면에서 나오는 굵직굵직한 주름, 이 주름들도 굉장히 매력적이더라고요. 그리고 일단 이 통이 단화나 구두, 부츠, 우리가 좋아하는 대부분의 신발들과 범용성 있게 잘 섞이는 그런 핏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살짝 여유 있는 통에 긴 미디는 우리한테 활동성까지 보장을 해주죠. 또 이제 제가 이 바지에서 굉장히 큰 매력 포인트라고 느꼈던 포인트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이 굵직한 주름, 이 주름이 참 예뻐 보이더라고요. 약간 무심한 거친 남자의 치노 팬츠 같은 느낌이랄까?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바지 옆 재봉선 쪽에 이렇게 천이 덧대져 있는데 여기가 올록볼록하게 puckering이 되어 있습니다. 이 puckering 자체도 너무 예뻐 보이는데 puckering 뿐만 아니라 이런 천이 겹쳐 있는 부분에 약간의 워싱이 생기면서 데님만큼은 아니겠지만 또 워싱도 기대해 볼 만한 경련 변화가 기대되는 그런 제품입니다. 또 그냥 이 바지 자체도 예쁜데 다른 옷들이랑 굉장히 잘 섞입니다. 어떤 상의든 어떤 아우터든 어떤 신발이든 웬만하면 우리가 좋아하는 아메리칸 캐주얼이라는 장르 안에 있는 웬만한 옷들이랑 다 잘 섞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범용성이 아주 기가 막히다고 볼 수 있겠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치노 팬츠를 셔츠랑 입는 것도 좋아하긴 하지만 제일 좋아하는 거는 니트나 스웨트셔츠 같은 round neck 형태의 상의랑 입는 거를 좀 좋아합니다. 약간 그 간지나는 미국 아저씨 느낌 아시죠? 약간 브래드 피트 사복 패션 사진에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브래드 피트는 너무 같나? 아무튼 저는 굉장히 만족하고 있는 제품이니까 치노 팬츠 구매가 계획이 있으신 분이나 아니면 이런 좀 탄탄한 느낌의 치노 팬츠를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완전 강추입니다. 이번 봄에는 짱짱하고 범용성 좋은 토이즈맥코이 치노 팬츠 어떠신가요?